네, 안녕하세요. 생활 속의 유익한 뉴스와 정보를 콕 집어서 세세하게 전달해드리는 뉴스 읽어준 남자 유익남 김두식입니다.
네, 첫 번째 소식 전해주시죠.
네, 광주에서 코로나십구 변이 바이러스인 오미크론 감염 사례가 처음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시 방역당국은 동구 소재 공공기관 관련 확진자 아홉 명이 이 오미크론 감염자로 확인됐다고 밝혔고요. 이들과 접촉했던 확진자 여덟 명도 역학적 연관성이 있는 것으로 밝혀져 최초 감염 경로를 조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네, 방역 전문가들이 오미크론이 델타 변이 바이러스에 비해서 전파 속도가 상당히 빠르다고 이렇게 우려를 하고 있던데요.
그렇습니다. 오미크론 변이 어제 하루에만 국내에서 마흔아홉 명이 감염돼서 누적 이백이십칠 명이 됐는데요. 중앙방역당국이 한두 달 내에 오미크론 변이가 델타를 밀어내고 국내 우세종이 될 수도 있다고 전망할 정도로 그 전파력이 강합니다. 시 방역당국은 그 어느 때보다 비상한 각오로 광주 공동체의 안전을 지켜내야 할 때라고 강조하기도 했는데요. 식당에서 개인 접시 사용하기, 악수와 포옹 삼가, 실내외 불문 마스크 착용하기 등 광주형 삼 대 생활 방역 수칙을 꼭 지켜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네, 광주는 타 시도에 비해서 접종률이나 뭐 확진자 수, 위중증 환자 수가 비교적 안정적으로 관리되고 있다고 하지만 그래도 방심하면 안 됩니다. 백신 접종 잘해주시고요. 또 광주형 어, 삼 대 생활 방역 수칙도 꼭 지켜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뉴스 전해주시죠.
네, 지난달 음주운전을 가중 처벌하는 일명 윤창호법에 대해 헌법재판소의 부분 위헌 판결이 나왔었죠. 이 판결을 두고 음주운전에 대한 경각심이 낮아질 수 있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실제로 최근 광주 전남 지역에서 이 음주운전이 늘어난 것으로 나타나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네, 어떤 부분을 헌법재판소가 위헌이라고 지금 보는 건가요?
네, 헌재는 윤창호법의 제일 항을 위헌이라고 판결을 했는데요. 본래 삼 회 이상 음주운전 적발 시 가중처벌, 또 징역은 일 년에서 삼 년, 벌금은 최대 천만 원이었는데 이 윤창호법이 생기면서 이 회 이상으로 기준이 강화되고 징역은 이 년에서 오 년, 벌금은 최대 이천만 원으로 처벌 수위가 높아졌었습니다.
네, 그럼 헌재가 위헌이라고 결정한 이유는 뭘까요?
네, 헌법재판소는 해당 조항이 과거에 음주운전으로 적발이 돼서 특정 형량이나 유죄 확정 판결을 받은 적이 있어야 한다는 조건이 없고 재범 사의 기간도 제한하고 있지 않아서 과도한 처벌을 하게 된다고 판단했습니다.
광주 전남의 음주운전 예, 단속 건수라든가 사고 건수도 궁금합니다.
네, 광주는 음주운전 단속 건수가 지난 구월 삼백사십 건에서 십일월에는 삼백팔십 건으로 늘어났고요. 음주운전 사고는 구월 스물아홉 건에서 십일월 마흔여섯 건으로 늘었습니다.
전남은 지난 석 달 평균 백삼십여 건 정도의 단속 건수에 사고 건수는 육십여 건 정도인데요. 음주운전 사망자가 네 명이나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네, 시민사회에서는 이 헌재 윤창호법 위헌 결정 때문에 혹시나 우리 시민분들께서 운전에 대해서 경각심이 줄어들까 봐 걱정을 하고 있던데요. 시민들께서는 계속해서 안전한 운전에 대해서 계속해서 주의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뉴스 전해주시죠.
네, 광주시가 도시철도 이 호선 공사로 출퇴근 시간대 정체가 급증하는 등 교통 불편이 가중되자 공사 구간의 교통 혼잡을 집중 관리하기로 했습니다. 특히 출퇴근 시간대 혼잡이 심한 광주 관내 주요 교차로들의 신호체계를 탄력적으로 조정하고요. 직진 우선 처리를 위해서 좌회전을 금지하고 우회를 유도할 예정입니다.
네, 시민들 불편을 최소화하기 위한 조치들이니까 시민들도 함께 좀 따라주셨으면 좋겠는데 어떤 조치들인지 좀 자세하게 좀 알 수 있을까요?
네, 광주 관내 주요 교차로 스물한 곳에 교통경찰들과 모범 신호수분들을 지금의 두 배 수준으로 추가로 투입하고요. 또 내년 상반기까지 공사 구간에 복공판 설치를 구십 퍼센트 이상 완료해서 그 차로수를 최대한 늘릴 방침입니다. 출퇴근 시간에는 주요 교차로들의 최대한 그 왕복 사 차로 이상을 유지하고요. 다음 달 공사 구간과 우회 구간을 사전에 안내하는 월별 사전 예고제도 추진합니다. 이 조치들은 이번 주 중으로 시작될 예정입니다.
네, 제이 순환도로의 각 나들목 진입 연결로도 추가로 설치된다고 하던데요.
네, 학운, 지원, 풍암, 서창, 나들목은 진입 연결로를 추가로 설치합니다. 일 차로에서 이 차로로 추가로 확장을 하고요. 하이패스도 추가로 설치가 됩니다. 시 관계자는 시민들의 교통 불편을 줄이기 위해 관련 기관, 단체들과 가능한 모든 대책을 총동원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네, 오늘 유익남 소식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